말이 마차를 끌고 갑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마차로 하여금 말을 끌고 가게 하려고 마차를 말 앞에 둡니다. 어떻게 마차가 말을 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이나 말을 할 때 서양에서는 말 앞에 마차 놓기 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할까? 우리가 쓰는 말은 한자에서 온 표현인데 주객전도입니다. 이 말은 글자 그대로 보면 주인과 손님이 뒤바뀌었다 하는 뜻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객반 위주입니다. 이 표현에서 앞과 뒤를 보면 객자와 주자가 있으니까 손님과 주인을 나타내주는 말인 듯이 보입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이 표현은 주객전도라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주객전도는 주인과 손님이 뒤바뀌었다는 의미고, 객반 위주는 손님이 거꾸로 주인처럼 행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제목이 오늘 본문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본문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설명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요나서 사 장은 일 절에서 마지막 절인 십일 절까지가 한 묶음이기 때문에 사 장 전체를 한꺼번에 다루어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확연하게 잘 드러납니다. 바꿔 말하자면 기록자가 이 요나서 사 장을 쓴 목적이 무엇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요나서 사 장을 한꺼번에 전부 설교하기에는 아무래도 한 번의 설교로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앞에 네 구절만 설교의 본문으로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본문을 기록한 의도는 요나서 사 장 전체에 비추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을 살펴볼 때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요나는 어째서 여호와에게 진노하였는가?
둘째로, 요나는 여호와에게 어떻게 기도했는가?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요나에게 어떻게 대답하셨는가? 응답하셨는가? 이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입니다. 요나는 어째서 여호와께 진노했는가? 화를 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기 위해서 일 절을 봅니다. 일 절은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는 무엇을 싫어했을까요? 앞뒤의 문맥을 살펴보면 요나가 싫어한 것은 니느웨가 멸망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일입니다. 요나의 생각에는 니느웨가 반드시 멸망되어야만 합니다. 요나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뒤엎어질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니 니느웨는 그렇게 멸망돼야만 합니다. 니느웨 백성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더러 악하고 잔악하기가 이를 데 없는 인간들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멸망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요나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사십 일이 지나도 니느웨는 멀쩡합니다. 이렇게 니느웨가 멸망당하지 않고 그대로 살아남게 된 것이 요나는 싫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의 마음은 이렇게 싫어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 속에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누구를 향하여 화가 났을까? 당연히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고 살려두신 여호와 하나님에게 화가 났습니다. 우리말 성경대로 이해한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에 따르면 의미가 좀 색다릅니다. 원문대로 일 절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요나에게는 심히 악하였다. 그래서 그것이 요나를 불나게 하였다. 이처럼 일 절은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앞장인 삼 장과 연관해 볼 때 반대 입장에서 지금 말하기 때문에 그러나를 쓴 것입니다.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요나서 삼 장 끝구절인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백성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것이 요나에게는 심히 악한 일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말에서 심히 싫어했다는 표현은 단지 요나의 감정을 나타내주는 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심히 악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요나가 판단을 내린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주객 전도의 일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에 선하다 악하다 판단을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인간인 요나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인 선지자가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 이것이야말로 손님이 주인 역할을 한 것이고 종이 주인처럼 행세한 객반 위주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싫어하거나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도 잘한 일이다, 옳은 일이다 말할 수 없거늘 하물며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대와 예상대로 행하지 않으셨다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악하다고 판단하는 것은 정말 악한 짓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 자신을 악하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요나는 인간인 주제에 하나님을 악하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했습니까? 일 절에 보면 그 다음 표현이 뭐, 무엇입니까? 직역하면 그래서 그것이 요나를 불나게 하였다. 이런 표현입니다. 풀이하자면 하나님께서 악하게 행하신 그 일 때문에 요나는 화가 몹시 났다는 말입니다. 국어사전에 따르면 경상북도 포항 지방의 사투리에 천불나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지방에서 쓰긴 하지만 사전에 의하면 이건 포항 지방의 사투리라고 합니다. 이 말은 속을 끓이다 하는 뜻입니다. 속에서 우글우글 끓어오르는 거죠. 요나가 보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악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요나는 천불이 난 겁니다. 그 다음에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이 천불이 난 채로, 화가 난 채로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요나는 어떻게 기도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라는 말은 요나가 어떤 태도나 자세를 취하고 기도했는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요나가 기도한 내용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요나가 기도한 내용은 이 절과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은 한마디로 풀이하면 내가 진작부터 이러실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을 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요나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줄 알았더라면, 물론 속은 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너무하신다고 항변할 수는 있을 겁니다. 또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이시군요. 이렇게 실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악하다고까지 판단할 필요는 없지, 없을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진작부터 이러실 줄 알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한 짓을 할 줄 알았다는 의미일까요? 요나가 말한 논리를 잘 생각해 봐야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말씀이라고 그러는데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은 누가 한 말씀을 가리키는 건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일까? 여호와께서 요나에게 내가 멸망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아니면 요나가 말한 말씀일까? 이 말씀이라는 낱말 때문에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오해입니다. 이렇게 오해가 생기는 까닭은 우리말에서 말씀이라는 낱말이 쓰이는 그 쓰임새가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설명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예쁜 말은 아니죠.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목사님이 어른이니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해야 좋겠지요. 제가 꼭 그 말을 듣자는 건 아닙니다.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어린이가 나에게 목사님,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라고 말하면 올바른 어법일까요? 아닐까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고쳐야 할까요? 도무지 표정을 나타내지 않으니 예. 진행하기가 좀 곤란하네요. 예. 어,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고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요. 그런데 우리말의 올바른 어법을 따르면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라고 해야 합니다. 이게 옳은 겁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이라는 낱말은 다른 사람의 말을 높일 때도 쓰지만 아랫사람이 어른에게 말할 때 자기 말을 낮출 때도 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란 낱말은 우리말에서는 높임말도 되고 낮춤말도 됩니다. 이렇게 제대로 이해하고 나면 요나가 하나님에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는 자기가 한 말이에요. 자기가 한 말. 예. 우리말 어법에 잘 맞는 낮춤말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에게 지금 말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말을 말씀이라고 낮추어 말한 것이고 우리말 성경은 아주 올바로 번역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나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하반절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이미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면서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신 줄을 잘 압니다. 한 예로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기를 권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어떻습니까? 요나가 지금 한 말은 요엘 선지자의 표현을 거의 그대로 판박이 한 겁니다. 이처럼 요나도 하나님의 선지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성품이 어떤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째서 여기서 이와 같은 말을 요나가 하고 있는 것일까? 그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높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한마디로 요나는 하나님 너무 잘나시군요. 잘나셨군요. 너 잘났다 하고 비꼬는 겁니다. 우리가 이럴 경우 있습니다. 정말 얼굴도 잘생기고 성품도 좋고 공부도 나무랄 데 없이 잘하는 사람을 비꼴 때 어떻게 말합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 너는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성품도 좋고, 아, 그래서 그런 짓을 하는구나.
아주 멋지게 비꼬는 겁니다. 요나도 하나님에게 그렇게 한 겁니다. 게다가 기가 막힌 말을 덧붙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절 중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이처럼 요나는 자기가 전에 도망치게 된 일을 다시 정당화시킵니다. 자신의 큰 잘못을 다시 옳은 것처럼 우겨보는 겁니다. 한번 찔러보는 게 아니고 생각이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너 때문에 내가 그랬다는 겁니다. 요나서 이 장에서 요나는 나중에 자기가 구원받은 상황을 시로 씁니다. 아주 멋진 시입니다. 그 시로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무엇이라고 그 시에서 말했습니까? 한두 구절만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무릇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이렇게 놀랍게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랬던 요나가 지금은 하나님을 비꼬면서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합니다. 사람이 이럴 수가 있을까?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은 지극히 자기 중심적입니다. 이 교회 좋다고, 너무 좋다고 찾아왔다가 갈 때는 나쁘다고 그러고 갑니다. 얼마든지 이해합니다. 바른 일은 아니지만. 사람은 지극히 자기 중심적이어서 자기 이익에 따라, 입장에 따라 변덕이 죽을 듯 합니다. 우리가 보시다시피 요나의 기도는 감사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말했다 하는 의미에서 기도는 분명하지만 요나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을 비꼬고 공격하기 위한 독설입니다. 이런 기도 들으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런데 요나의 기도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 절입니다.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한마디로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끝까지 하실 거라면, 하실 거라면 차라리 날 죽이쇼! 하는 의미입니다. 바꿔 말하면 날 살리려면 하나님이 마음을 바꿔서 니느웨 백성들을 모두 멸망시켜라. 그러지 않으려면 날 죽여라. 이런 의미입니다. 사람이 이럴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요나의 큰 착각이 드러납니다. 자신이 뭐 굉장한 줄 압니다. 뭐 하나님의 선지자면 굉장합니까? 목회자면 굉장합니까? 주님의 종이라고 막 이름 붙이면 굉장합니까? 요나는 자기 생명 하나가 다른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줄 착각합니다. 후에 드러나지만 니느웨에는 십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요나는 그들을 다 죽이고 자기를 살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선지자가 뭐 그리 대단합니까? 이것은 정말로 객반 위주입니다. 이제 셋째로 여호와께서는 요나에게 어떻게 대답하셨는가? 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이 말에 깔린 생각은 뭡니까? 네가 성내는 것은 내가 보기에 전혀 옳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한 것처럼 네가 성내는 건 전혀 옳지 않다, 이렇게 딱 부러지게 말씀하시지 않고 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나 너가 스스로 생각해봐라. 여지와 시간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요나는 자신의 이 고정된 생각을 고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다음에 이제 이 상황을 설명하겠지만 더욱 강경해집니다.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하니이다. 이렇게 고집불통인 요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감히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았다고 하나님을 악하다고 할 수 있을까?
요나가 특별하게 못돼 먹은 선지자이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요나는 특별하게 교만하고 무례한 성품을 가졌기 때문일까요? 그래도 요나는 명색이 선지자입니다. 이 사건들을 다 겪은 후에 이 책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이런 못돼 먹은 면을, 교만하다고 보일 수 있는 면을 그대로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라면 적어도 다른 사람들보다 훌륭하다고는 못할 망정 나보다 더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는, 우리보다 더 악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나를 특별하게 나쁘다거나 악하다거나 무례하다거나 교만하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최소한 우리는 요나가 우리와 같은 공통적인 심성을, 성품을 갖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요나가 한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대로 해주시지 않았을 때 우리 마음 어떻습니까? 좀 비슷한 심정이 아닙니까? 요나가 이 일을 겪은 후에 이러한 자신의 그 정말 몹쓸 태도와 마음을 기록하지 않았다면 요나는 좋은 선지자로 기억될 수도 있었겠죠. 근데 기록했습니다. 자신의 못됨과 모순됨과 그릇됨을 낱낱이 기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성경의 기록 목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나 자기가 생각하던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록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자기에게 못되게, 자기를 악하다 하는 자에게까지도 오래 참으시고 다시 생각할 시간을 주시는 정말 오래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내가 요구하는 것이 정당한가? 내가 나를 이해하는 것이 올바른가? 생각하게 놔두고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됐을 때, 내가 바라던 대로 아니 됐을 때, 공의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죠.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쥐어박지 않으십니다. 더 생각할 시간을 주시고 기다리십니다.
근데 왜 사람이, 요나가 이렇게 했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부족한 것이 중요한 원인입니다. 이미 요나서 일 장 구 절을 보면 요나가 뱃사람들에게 잡히죠. 너가 누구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요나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분인 줄 압니다. 그런데, 그런데 도망칩니다. 천지를 지으신 것만 알지 천지를 다스린다는 것은 놓쳤습니다. 큰 물고기를 예비해서 요나를 먹게 하십니다. 그리고 살아납니다. 구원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는 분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진정한 이해, 올바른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면 다른 사람도 나처럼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면 내 삶에 큰 기쁨과 나의 주어진 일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도 감사할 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잘 신뢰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 머릿속을 스스로 살펴봅니다. 내 안에는 요나와 같은 오해되고 그릇된 생각들이 자리하고 있지 않은지, 왜 내 마음에 이렇게 원망과 불평과 남의 잘되는 일에 대한 속상함과 질투와 내가 싫은 사람에 대해서는 더욱 가혹하게 말하고 못되기를, 잘 안 되기를 바라고 하는 심정이 도사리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고 하나님, 저희가 이 잘못을 진심으로 깨닫고 회개하기 원합니다. 저희 마음에서 굳은 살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인내하심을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올바로 이해해서 우리 삶이 더욱 밝게 바, 바뀌기를 원합니다. 남을 원망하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고 하나님 앞에서 내 잘못을 돌이켜볼 줄 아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